안녕하세요, 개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세라예요. 자, 오늘은 저희가 마크를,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. 뭐지, 개야님이.
따로 벙커를 만들었어요, 제가.
근데 제가 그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따로 그냥 뭐 인테리어는 하지 않았어요.
그러니까 저랑 같이 해요, 오늘.
네.
여기.
그런데 좀 작아요. 그런데
옆에를 막으면 안 되죠. 여기에 소리가 들리는 건데. 왜 안 나오죠? 화면이?
그러게요.
나 맵이 71개야. 완전 많죠. 어?
아이고, 이거 튕겼네요.
아니야, 제가 이거
이거 세라님 튕겼네요.
눌러야 돼.
못 들어오네요, 세라님.
못 들어가면 다른 거 하면 되죠, 뭐.
저만 할 수밖에 없나요?
아니요.
벙커 바로 어디 있냐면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어?
아, 저와 같이 들어가요.
아, 여기가 아니고 여기네요. 쉽게 만들어놔야겠어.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 부분 여기 벙커를 한번 들어가보겠습니다.
아, 왜 안 되죠? 다른 맵 하면 안 돼요?
안 돼요. 오늘 이거 딱 특집 정했는데 벙커 특집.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진짜 벙커처럼. 여기는 잠깐만.
아, 좀 다른 것 좀 찍읍시다.
여기는 석탄 채굴.
아니면 저 당신 이름이랑 다 말해버릴 겁니다. 나이든 뭐든 초등학생이든 뭐든 아빠 본명이랑 그런 거 다 말해버릴 거예요. 야, 이면우, 다른 거 좀 찍자고.
응? 아, 진짜 내 이름은 진짜 말하면 안 되지.
그러니까 다시 찍자.
안 돼.
그럼 난 다른 거 찍을 테니까 조용히 해.
응.
조용히 해.
네, 지금 세라님은 다른 거 찍습니다. 야, 이거 보시오. 야, 이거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? 여기는 석탄 채굴실. 여기까지 다 막아놔야죠. 보세요. 아, 여기는 침실. 따로 인테리어를 안 했어요, 그냥. 여기를 캐면 더 캘 수 있어. 아, 여기는 뭐 그냥 여기를 캐면 안 돼.
오빠, 제발 이거 하자. <gasps> 제발 이거 하자고.
아, 싫어.
이면우, 임상철의
아, 말하지 마, 그건. 그건 개인정보여서 말하면 안 돼.
그러니까 유튜브를 다시 찍어라. 이면우 오빠는 10살이에요. 이제 4학년이 되는 거죠. 근데 유튜브를 찍어요?
뭐, 7살 아이도 유튜브 찍는데.
아, 그냥 좀 다시 좀 찍자.
안 됩니다.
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
여기는 군사적인 <coughs> 벙커여서 일단 여기에서 한번 총 쏘고
<clears throat> 아, 좀.
또, 아, 이게,
이거 하자, 이거. 배도 딱 2개 있단 말이야. 어? 제발.
아, 저기 있네요.
이거 봐봐. 뜨는 배가 2개 있다고. 배 2개에다가 여기가 내가 좀 집이 있는데.
오, 그러네요.
아, 얼른 오라고. 좀 제발 이것 좀 찍자고. 야, 나 때문에 게임하게 된 거잖아. 너 그럼 시간 안 준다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
너 시간 안 줄 거야.
그 벙커 인테리어 하고 있잖아.
엄마한테 이를 거야. 전화해서 엄마한테 이를 거야.
야, 벙커 인테리어 하고 있잖아. 인테리어 몰라, 인테리어?
그거 이따가 나랑 엄마한테 이를 거야. 너 그리고 내가 시간 안 줄 거야. 진짜 엄마한테 이른다. 어?
야, 나 곧 튕길 것 같아.
얼른 좀 나오라고 이제. 얼른 오라고. 아니면 진짜 시간 안 줘. 꺼. 시간 안 줘. 끄라고 시간 안 준다고. 끄라고 시간 안 준다고. 물 들어갔다 나왔구나.
여긴 내 개인용 벙커. 멋지지 않습니까? 여기서 총 쏘고. 일단 자야죠. 잘게요.
야, 이거 진짜 피곤합니다, 이거.
아, 야, 좀 여기 들어오라고.
아, 팀이 됐네요.
너 게임 시간 안 줄 거야, 꺼.
아, 나 진짜. 알겠어.
할머니한테 이른다. 이러기 전에 꺼라.
이번엔 다른 앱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시간 안 되니까 보기 또 다시 찍자. 그리고 나.
아, 이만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바로 다음 채널을 찍겠습니다.
야, 다음.